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길에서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딸 집에 가다가 그 아라뱃길에서 또 여러분들한테 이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그 매화 동산이라 그랬나요? 매화꽃이 이쁘게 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찍고 이렇게 언덕을 내려오다가 턱걸이에 넘어져 가지고 얼굴 전면 다 갈고 이빨 여기가 하나가 지금 깨지고 앞니가 손가락이 절단이 났어요. 새끼손가락이 넘어지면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찍어놓은 영상은 제가 또 잠시 후에 올리고 일단 제가 제 몰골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더 얼마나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런 일이 생길까요? 여기가 이렇게 혀, 너무 아파요. 피를 철철 흘리고 이렇게 됐거든요. 해져서 병원에 물론 마스크를 하고 들어가야죠. 근데 여기다 이제 그냥 임시방편으로 물티슈를 대고 이러고 들어갔어요, 병원에를. 근데 마스크 안 하고 왔다고 나가래요. <laughs> 병원에서. 그래가지고 내가 막 난리를 쳤죠. 마스크 갖고 보호자가 올라오고 있으니까 응급실이 아니에요. 응급실을 못 갔어요. 그래서 그냥 돌아서 와서 우리 동네 그냥 정형외과를 들어갔어요. 가다가. 지금 사실 말하기도 조금 힘들긴 한데 이제 먹는 것도 이제 못 먹어요. 이제 꼬매려고 그랬더니 안 꼬매고 그냥 낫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의사 말을 들어보니까. 꼬매도 어차피 아프고 안 꼬매도 아픈데 꼬매면 더 불편하다는 거죠. 그 실밥 때문에. 그래서 아내를 꼬매질 않고 이제 여기 또 약사가 또 약을 주길래 또 이제 그거 청심환 먹고 또 약을 바르고 지금 두유 한 병 먹고 이제 뭘 먹어야지 약을 먹을 거 아닙니까? 진통제를. 그래서 이거 뼈를 맞추는데도 뭐 아주 인정사정 없이 그냥 잡아당기던데요. 근데 일단은 이게 잘 맞춰졌나 하는 이제 일주일 후에 이제 가서 이제 결과를 봐야 되고, 치과도 이빨이 이제 깨진 게 문제죠. 이게 이제 굽신굽신 거리지 않아야 되는데 조금 앞니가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쉬라고, 지금부터 쉬라고 그러나 봐요. 말일까지 일하고 쉬려고 그랬더니 지금부터 쉬라고 이렇게 또 휴식을 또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죠. 혓바닥 깨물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혓바닥 순간에 넘어지면서 그러면 혓바닥 잘렸으면 말하는 유튜브가 말도 못할 뻔했죠. 그래서 이것도 또 감사하고, 또 갖다 붙이기 나름이죠 뭐. 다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요. 나이 들어서 넘어지면 안 되는데 기념으로 65세 넘는 기념으로 넘어졌나 봐요. <laughs> 그래서 코도 조금 좀 그렇긴 한데 지금 일단 연고만 발라봤어요. 연고만 발라봤고 한쪽 손을 쓸 수 있다는 게 또 감사하죠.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어린이집 원장이라는 그 분이라고 그러기 싫어요. 그 여자가 그야말로 지랄을 떨더라고. 아니 내가 다치고 싶어서 다쳤냐고. 예? 그래서 5일치 임금을 퇴직금에서 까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 퇴직금은 은행에서 나오는 거라면 안 된대. 그러면 내가 계산해서 줄 테니까 다른 사람 써서 일을 시켜라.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오늘로써 이제 일이 끝난 거네요. 그럼 결국은. 참 신기해요. 그죠? 요새 뭐 조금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았고, 뭐 제가 예지몽이 좀 있잖아요. 꿈자리가 조금 안 좋았어요. 계속. 이제 조심한다고 했는데 조금 방심했어요. 조심한다고 하면서 조금 방심했더니 그 틈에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길 갈 때 조심하시고요. 밑에 쳐다보고 다녀야 되겠더라고요. 밑을. 이제 나이 들어서는. 위에만 쳐다보고 다녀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꼭 구경하다가 <laughs> 좋다고 이제 다 찍고 이제 내려오다가 이제 그랬으니 살짝 언덕바지에서. 여러분들도 항상 길 갈 때 밑에도 좀 보시고 좀 위험한 요소가 없는지 그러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또 에젤이 이렇게 또 다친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았습니다. 이거 또 가슴보다 위로 이렇게 쳐들고 있으래요. 이러고 있는 것도 1, 2분이죠. 아유, 이것도 또 곤욕이네요. 뭐 아무것도 못하게 생겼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